안녕하세요. 주식클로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저희 반도체 관련돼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정말 기분이 좋네요. 제가 지금 최근에 방송하면서 어, 어제 같은 경우 이제 최근에 연이틀 비메모리 방송을 했거든요. 방송의 골자는 삼성전자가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다. 그리고 뭐 중국발 단기 악재가 나왔는데 이거는 단기 악재지 어, 수급이 해소될 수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를 들고 계신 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제가 방송을 했어요. 근데 자, 드디어 지금 오늘 삼성전자가 보시면 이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 지금 모든 이평선을 뚫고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어, 그동안 억눌렸던 제가 이제 계속 이렇게 말씀드린 게 경기 민감주나 소비재에서 천천히 성장주로 이제 이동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저희가 제일 먼저 들어간 거는 이제 자동차 관련된 종목들이었고, 그 다음에 뭐 성장주 관련돼서는 뭐 파이브지도 들어가 제가 방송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비메모리 방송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메모리 관련된 방, 방송을 하려고 하는데, 어, 제가 그 최근에 방송하면서 계속 말씀드린 게 뭐냐면, 어, 최근에 경기 민감주라든지 소비재, 뭐 엔터 관련된 종목들이 급등이 나왔어요. 그러면서 어, 그동안 이제 성장주, 그동안 주도주들이 굉장히 많이 눌려 있었는데, 저는 이것이 점점 성장주로 이제 매기가 올 거라고 예상을 했거든요. 이제 그렇게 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물론 경기 민감주라든지 일부 소비주들이 한 번에 꺾이진 않습니다, 여러분. 천천히 수급이 점점점 이동을 해요. 저희도 지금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바람의 방향을 볼 줄 알아야 돼요. 지금 바람의 방향은 쉽게 말해서 이제 뭐 여름에서 겨울로 가고 있는 겁니다. 겨울로 가고 있으면 천천히 옷을 조금씩 두껍게 입어야 되거든요. 그렇게 느껴, 느끼시면 돼요. 그래서 차라리 위험하게 경기 민감주라든지 소비주의 그런 급등을 노리다 보기보다는 지금 계절이 이제 바뀌고 있으니까 어, 수익률이 좀 적게 난다든지 리스크가 적은 쪽으로 가, 가시는 게 어, 주식을 오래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어, 이제 마지막 퍼즐이죠. 마지막 퍼즐이라고 보기엔 좀 그렇고, 삼성전자 오늘 이제 급등이 나오고 이 퍼센트라고 급등하기 좀 뭐하죠. 근데 이게 워낙 대형주다 보니까요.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오늘 장 초반에 들어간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거 위주로 설명을 드리고, 어, 그럼 보도록 할게요. 자, 제일 먼저 보여드릴, 말씀드릴 게 에이피티씨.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은 제가 비면, 어, 좀, 어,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네요. 그, 그, 제가 시월 달부터 방송할 때 저희 주력이었어요. 비메모리하고 메모리 반도체, 더블 스택 관련된 반도체 저희 주력인데, 어, 지금 바-, 메-, 비메모리는 엊그제부터 다시 시작을 했고, 이제 메모리를 이제 다시 시작을 하려고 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이제 저희도 반도체 이제 집중하고 있거든요. 저희 주력은 화장, 자동차, 자동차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반도체가 상승하다 보니까 자동차가 이제 살짝 쉬어가고 있거든요. 근데 주력은 자동차예요. 이제 서브로 이제 반도체가 들어온 거죠. 그리고 저는 지금 코스닥이 굉장히 코스피에 상대적으로 약세거든요. 근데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이 굉장히 강하게 이어받을 수 있다고 봐요. 그리고 지금 방송, 최근에 이제 뭐 얘기 나오면 순환매라는 얘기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억눌려 있었던 종목들이기 때문에 반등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저는 제가 여기서 계속 방송 드리는 게 뭐냐면 전고점 갱신할 것이다. 지수는 우상향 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박스권이 아니라 우상향이에요. 그러면 코스닥도 상승할 거거든요. 그러면 그 중에 메모리 관련된 종목들이 신고점을 깨고 계속 나갈 거예요. 저는 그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박스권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어, 저희 같은 경우 에이피티씨인데 저희가 오늘 들어왔어요. 오늘 들어왔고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은 제가 시월 달부터 계속 설명을 듣기 때문에 종목이 변한 건 없거든요. 제가 뭐 따로 종목을 설명을 드리지 않겠어요. 근데 이제 제가 들어간 이유는 차트상. 어차피 종목에 대한 건 다 알고 있고 반도체의 우호적인 건 다 알고 있고 차트상에서 이제 보고 들어간 건데 오늘 좀 강하게 반등이 나오고 있네요. 저희는 이제 오늘 들어갔고 어, 신고초까지 사 퍼센트만 되거든요. 저는 뭐 오늘 당장 뚫지는 않겠죠. 근데 어, 반도체 관련된 중에서는 에이피티씨를 조금 탑픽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 좀 강하게 반등이 나오고 있고 뭐 신고점 경신 뭐 빠르면 이번 주한 늦어도 다음 주에까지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에이피티씨고요. 저희 오늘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종목이 원익QNC. 어제 같은 경우는 원익큐가 굉장히 급등이 나왔거든요. 저점에 눌려있던 종목인데 이 종목은 저희 어제 들어갔어요. 어제 이 종목이 먼저 선 움직임을 했어요. 수급이 먼저 들어온 거죠. 근데 오늘 또 역시 강하게 반등이 나오고, 근데 이 종목도 신고점까지 삼 점 팔 퍼센트, 사 퍼센트. 그래서 저희가 에이피티씨나 원익 큐엔씨를 들어간 이유는 뭐냐면 어, 차트상 저점을 굉장히 지지를 잘 받았고 고점 갱신이 얼마 안 남았어요. 그 얘기는 주도주로 먼저 나갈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들어간 개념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그 다음에 유진테크, 이 종목은 뭐 저희가 시월 달부터 계속 방송한 종목인데 이 종목도 좋아요. 보시면 어제 같은 경우 이 종목 원익 큐엔씨하고 이 종목이 먼저 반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 느낌이 받았어요. 그래서 아 이제 비메모리도 메모리도 이제 강한 상승이 나오겠구나 하고 했던 이유가 뭐냐면 원익 큐엔씨하고 유진테크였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오늘 좀 상대적으로 상승폭이 약한데 이 종목은 어제 먼저 올라왔어요. 다른 반도체 종목들이 안 갔을 때 올라왔거든요. 이 종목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 다 차트 모양 비슷해요. 보시면 어, 굉장히 저점에서 수렴도 했고 이평선 다 위에 있거든요. 뭐 신고점 경신은 저는 무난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있고요. 그 다음에 테크윙 종목도 보시면 굉장히 차트상 모양이 좀 완벽하거든요. 지금 약간 여기서 좀 횡보하고 있는데 여기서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어요. 그래서 단번에 뭐, 뭐 신고점 뭐 구 퍼센트인데 이거는 뭐 무난히, 무난히 뚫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테크윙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 시월 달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좀 다 비슷해요. 피에스케이. 자, 오늘도 강하게 반등이 나오고 있네요. 그리고 좀 상대적으로 좀 많이 못 오른 종목이 있어요. 이 종목은 케이씨틱인데 사실은 아, 제가 제일 반도체 장비 관련된 종목 중에서 좀 유심히 보고 있는 종목이었거든요. 따로 계속 보고 있었어요. 근데 이 종목은 어제 한 번 더, 더 밑으로 뺐거든요. 그래서 다른 종목들보다 좀 수급이 좀 늦어요. 근데 이 종목, 뭐 제가 시월 달부터 이제 방송할 때 어, 더블스택 관련된 종목에서 핵심 종목 중에 하나였는데 이 종목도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다른 종목들이 좀 고가권이다 생각하면 이 종목도 들어가도 되긴 해요. 근데 제 방송을 계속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주도주 선-, 가거든요. 근데 후속주로 이제 가는 것도 이제 잡긴 하는데, 그래서 지금 메모리에 저는 주도주는 원익 큐엔씨하고 에이피티씨를 보고 있고, 어, 이 종목 뭐 리스크 더 이상, 아, 근데 다른 종목들은 이제 고가에 있다 보니까 뭐 하방 압력이 있을 수도 있긴 한데, 케이씨티 같은 경우는 이번 저점이거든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런 건, 이런 종목 들어가도 될 것 같긴 하네요. 케이씨텍이고, 그 다음에 최근에 제가 가장 눈여겨보는 종목 중이었는데 이오테크닉스거든요. 이오테크닉스도 오늘 좀 강하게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오테크닉스 같은 경우 약간 요쪽에 어, 기술적으로 좀 고점에 매물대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종목들이 있는데, 어, 오늘 방송의 요지는 그겁니다. 반도체 메모리 종목들 방송을 했는데, 어, 순환매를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고점에 오면 매도를 하고 또 이제 반도체 넘어갔다 다른 거 넘어갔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데, 저는 반도체가 고점 뚫고 갈 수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제가 방송 초부터 계속 말씀드렸지만 전고점 실수는 깨고 갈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삼성전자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 저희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최근에 리포트는 굉장히 안 좋게 나왔죠. 하지만 저는 반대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스닥 같은 경우가 지금 상대적으로 코스피에 좀 약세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코스닥은 나스닥을 좀 따라갑니다. 성장성 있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이죠. 근데 저는 나스닥도 조만간 크게 반등이 나올 수 있다 보고, 어, 상대적으로 약해 있는 코스닥이 강하게 나오면 저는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들이 강하게 상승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방송 이렇게 드리고, 뭐 지금도 늦지 않다고 보거든요. 저희가 뭐 원익 큐엔씨나 에이피티씨는 지금 이제 좀 떠, 떴긴, 떴긴 하지만 뭐 오늘 이후에 뭐 조정이 나오더라도 신고점 경신을 위한 조정이지 이게 뭐 나쁜 조정은 아니에요. 저는 이런 정보도 추천을 드릴게요.
자, 오늘 방송을 좀 이렇게 하고요. 드디어 이제 삼성전자가 바닥이 나왔습니다. 어, 제 예상대로 좀 맞아가고 있고, 시장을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대신 최근에 급등하는 종목들은 급히 따라가지 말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어, 천천히 자기 위치에서 종목, 종목들의 상승을 좀 기다리면 될 것 같네요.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